요 대추는 다 씨를 이렇게 제거를 했어요. 씨를 제거를 한 상태에서 얘가 350g이고요. 생강은 지금 이렇게 편을 썰어서 물에 담가 놨거든요. 그럼 물에 담가 놓으면 얘 같은 경우는 전분, 생강이 갖고 있는 전분과 생강이 갖고 있는 쓴맛 있죠? 그게 빠져요. 그래서 지금 제가 20분 정도 이렇게 물에 담가 놓은 거예요. 배를 하나 강판에 갈았어요. 생강은 그냥 갈게 되면 잘 안 갈리기 때문에 요 배를 강판에 갈아서 얘하고 같이 믹서기에 후루룩 갈아주세요. 생강 갈은 거 넣어서 보글보글 끓면 요때 대추 넣으세요. 불은 중불보다 조금 높게 한 상태에서 얘를 보글보글 끓여주시면서 달여주셔야 돼요. 대추 생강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꿀을 넣어주세요. 감기에 좋은 생강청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생강 대추청을 맛나게 달여봤어요. 추운 겨울날 이렇게 대추차 한 잔 드시면 온몸이 따뜻하고요. 퇴근해서 오시는 남편, 학교에서 오는 아이들 이렇게 생강 대추차 한 잔 따뜻하게 해서 주면 온몸이 스르륵 녹을 것 같아요.